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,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그리고 네이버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십오 년도 백삼십, 예, 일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오늘 십이 일인가요? 십이 일이면 예, 백삼십이 일째 되는 날인데요. 산책 가다가 이렇게 꽃이 큰 거가 있고 작은 꽃이 있어 가지고 같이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요거 아마 민들레님 같은데, 야, 아, 아, 속 시원히 말을 해다오. 민들레가 예쁘냐, 아래 별꽃이 예쁘냐. 참 못하는 내 마음 몰라주는 그 사람아, 너의 얼굴을 볼 때마다 나도 몰래 정들었네. 내가 잘난 뽐내더냐, 내가 못나 싫은 거냐. 아, 속 시원히 말을 해다오. 빰빠바라바바밤밤. 말 못하는 내 가슴 몰라주던 그 사람아, 내 얼굴을 볼 때마다 나도 몰래 정들었네. 내가 잘난 뽐내더냐, 내가 못나 싫은 거냐. 아, 속 시원히 말을 해다오라. 말 못하는 이 내 마음 몰라주던 그 사람아, 내 얼굴을 볼 때마다 나도 몰래 정들었네. 내가 잘나 못 내더냐, 내가 정말 싫은 거냐. 아, 속 시원히 말을 해다오.